이천이십사 년도 생계급여 기준액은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수준인 십삼 점 일육 퍼센트 인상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생계급여 기준액은 월 백육십이만 천 원에서 백팔십삼만 사천 원으로 이십일만 삼천 원 증가하게 됩니다.
네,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말을 맞아서 각 부처에서 새해 펼쳐지는 정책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 또 달라지는 제도들을 하나씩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 달라지는 보건복지 정책에는 무엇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보건복지부 이기일 제일 차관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일 차관 이길입니다.
네, 차관님. 자, 이제 내년 정책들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정부의 그 예산과 관련해서는 약자 복지가 굉장히 좀 중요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약자 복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예, 약자복지 개념을 설명드릴 것 같은데, 약자복지라는 것은 많은 분들은 스스로 자기 몫을 내십니다.
네.
근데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 자기 몫을 내기 어려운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 네.
예를 들면 저소득층, 노인 어르신들, 장애인분들 같은 분들인데요. 이런 분들을 좀 더 두텁게 보호하자는 것이 약자복지가 되겠습니다.
예.
아, 내년 예산이 지금 열심히 논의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예산 편성을 했잖아요.
네.
정부 전체 예산이 지난해가 육백삼십구조입니다.
예.
그런데 내년도에는 육백오십칠조가 돼가지고 십팔조 원이 증액이 됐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가 증액이 됐는데요. 우리 복지부 예산이 백구조였었는데 금년에 내년에는 육, 백이십이조가 돼가지고 십삼조가 늘어났습니다.
아. 예.
십이 점 이 퍼센트 늘어났는데요. 달리 말하면 정부 전체적으로 십팔조가 늘어났는데 우리 복지부 예산이 십삼조가 늘어났다.
굉장하군요.
굉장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런 말씀이고요. 저는 판례로 좀 설명을 드릴까요? 약자 복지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 약, 말씀드린 대로 가장 두텁게 어려운 분들 보호하겠다는 것이 되겠고요.
네.
주로 저소득층, 어르신들, 장애인들, 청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기준 중위소득을 좀 인상한다는 것이 되겠고요. 생계급여가 있고 또 복지사각지대, 세모녀 같은 분들을 없게 하는 것이 되겠고요.
예.
노인 어르신은 일자리라든지 기초연금이라든지 또 맞춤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최중증 발달장애인의 돌봄이라든지 활동 지원, 일자리를 늘리는 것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청년들에 대해서는 가족 돌봄 청년이 있습니다.
예.
자기 그 부모님이라든지 할머니를 돌보는 청년이거든요. 또 때로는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해가지고 이 보육원이라든지 그런 데에서 나오는 청년들이 있거든요. 그런 청년들 또 고립운동청년에서 히키코모리 같은 게 있는데 이런 분들을 잘 보호하자는 것이 우리 정책의 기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제 여기 저소득층을 보면은 생계급여 관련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 생계급여도 좀 인상이 되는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이걸 보면서 한번 좀 설명을 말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실 이게 그 생계급여 같은 경우에는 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네.
기초생활보장제도 같은 경우에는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최저 생계를 잘 보호하겠다는 것이 되겠고요.
예.
그 주로 하는 것이 우리 생계급여, 생계를 보호하는 거, 또 의료급여, 또 장제급여, 또 주거급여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이 보다시피 생계급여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이 기준 중위소득 같은 경우를 육 점 공 퍼센트 인상을 해가지고 구만 구천 원 인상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지원 대상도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확대가 됐고요. 보게 되면 내년도 생계급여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일육 퍼센트가 인상이 돼서 이십만 삼천 원이 됩니다.
예.
가장 많이 인상이 된 것이 되겠고요. 제가 판넬에도 약간 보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판넬을 보실까요?
예.
자, 기준 중위소득이 뭐냐고 물어보게 되면 국민들을 딱 전체를 해가지고 이 백 명을 딱 세워놓게 되면 딱 가운데 있는 분들이 소득이 됩니다.
예.
오십 번째 국민들이 되겠죠.
네.
기준 중위소득을 하게 돼 있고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금년에 오백사십만 원에서 오백칠십삼만 원이 됩니다. 이걸 가지고 칠십삼 개 사업에 대해서 적용을 합니다.
예.
금년에 생계급여는 요 금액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하게 되면 이게 나오게 돼 있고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요 금액 곱하기 이렇게 하면 돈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교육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 또 아이 돌봄 서비스는 백오십 퍼센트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예.
그 이백 퍼센트 같은 경우 국가장학금은 좀 높게 돼 있습니다. 생계급여 같은 경우인데 일 인, 이 인, 삼 인, 사 인, 오 인, 육 인 돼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금년 같은 경우에는 요 금액 오백사십만 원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하게 되면 딱 백육십이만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 오백칠십삼만 원이 되는데 요 금액 곱하기 삼십이 퍼센트를 곱하게 되면 딱 요 돈이 나오게 돼 있는 겁니다.
아, 네. 예.
이것이 십삼 점 일육 퍼센트가 되게 돼 있고 달리 말하면 돈으로 치게 되면 이십일만 삼천 원이 정해져 되어 있습니다.
아.
과거에 저희가 이렇게 보게 되면 오 년 동안 늘린 금액이 사실은 십구만 원이 조금 넘었었거든요.
오 년 동안이요.
오 년 동안입니다. 근데 한 해에 이십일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가장 두텁게 보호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열심히 예산 편성을 했습니다.
네. 예.
네, 자 그렇다면 약자복지 정책 좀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가장 먼저 저소득층을 위한 기초생활보장제도 좀 큰 폭으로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예.
어떤 부분이 변화되는 건가요?
예, 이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많이 늘어나게 되면 사실은 저희가 백오십구만 명 정도가 저희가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것을 백육십구만 원 정도, 구만 명 정도 하기 때문에 십만 명 정도가 더 혜택을 보게 됩니다. 근데 십만 명이 누구냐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우리 어르신들, 또 장애인분들, 또 한부모 가족들, 그런 분들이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약자복지에서는 우리 생계급여입니다. 그래서 십만 명 정도 더 급여를 볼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는 지금 금년에는 저희가, 저희가 삼십 퍼센트에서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 올렸잖아요. 우리 정부에서는 이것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릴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지금 십만 명이 대략 한 삼십만 명 늘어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좀 더 두텁게 잘 보호하자.
네.
그게 우리 정책이 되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제 기초생활보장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 조금 전에 이제 어르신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무래도 취약계층 중에는 워낙 또 힘들게 생활하시는 노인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노인 빈곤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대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노인 빈곤이 잘 높습니다. 우리 삼십, 삼십칠 점 육 퍼센트인데 우리 오이시디 평균으로 치면 한 세, 세 배 정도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어르신이 금년만 하더라도 십팔 점 사 퍼센트에서 구백오십만 명이 됩니다. 해마다 오십만 명이 늘어나가지고 내년 되면 천만 명.
예.
그리고 그 후년 되게 되면 전체 우리 인구의 이십 퍼센트인 초고령 사회가 되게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어르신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 뭐냐면 소득 보장하고 돌봄입니다.
네.
근데 소득 보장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일자리입니다.
네.
왜냐하면 그냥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일을 해야 되거든요. 일을 하시게 되면 건강해지시고 또 한편으로는 자긍심이 생깁니다.
예.
내가 그냥 있는 사람이 아니고 사회에 참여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자리를 대폭 늘렸습니다. 그걸 설명을 드릴까요? 제가 판넬을 준비했습니다.
예.
내년도에 어르신 일자리 확대입니다. 금년도에는 팔십팔만 삼천 명분에게 저희가 일자리 드리고 있는데 내년도에는 백삼만 명입니다.
예.
많이 늘렸죠.
예.
십사만 칠천 개의 일자리를 늘린 겁니다. 그러니까 겨우 이걸 빨리 말씀드리면 어르신 열 명당 한 명은 정부가 지원하는 일자리입니다.
아.
물론 이거 말고도 많은 일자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영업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자기 일자리 있는 분도 많이 있거든요.
예.
이런 일자리는 빼고 정부에서 지원하는 일자리만 하더라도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제공해 드리겠다는 것이고요.
네.
딸리 말씀드리게 되면 우리 공익형 일자리 주로 하는 것이 교통정리도 해주시게 되고 환경보호도 해주시잖아요.
아. 네.
그 칠십오 세 이상은 많이 있는데 금년 같은 경우가 육십만 팔천 명, 내년도에는 근 오만 명이 늘어난 육십만 사천 명께 이런 일자리를 드리게 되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입니다. 보육시설에 가가지고 아이를 돌본다라든지 또 건강 그 뭐 안전 그 뭐죠 승강기 검침을 한다라든지 그런 게 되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팔만 오천 개에서 십오만 일천 개 그 정도로 되게 돼 있고요.
아, 예, 예. 네.
또 하나는 가-, 간혹 보게 되면 바리스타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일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정말로 이십삼만 그, 그 이십삼 년에서 십구만 개에서 이십만 오천 명까지 늘리게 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지금까지 요 인, 그것이 단가가 이십칠만 원 했었거든요.
아.
삼십 시간을 하게 되면 이십칠만 원밖에 안 주게 돼 있는데 내년도 같은 경우는 이십구만 원으로 늘리게 돼 있고요.
예.
요거 같은 경우도 칠십일만 원 정도 단가가 되게 되는데 요거는 한 달에 칠십육만 명 정도로 한 오만 명, 오만 원 정도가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이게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다양한 형태의 또 직접 일자리 사업이 마련되었군요.
직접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분들을 잘 돌볼 수 있는 법이 마련됐습니다. 지난 시월 달에 노인 일자리법이 통과가 돼가지고 내년 시월 달에 그걸 마련, 거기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네.
노인 일자리에 대한 정의라든지 일자리를 생산하게 되면 생산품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구매를 한다라든지 또 노인을 고용하시는 기업들에 대한 다양한 세제 혜택 그런 내용이 잘 담겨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요즘 연말이라 지역 축제 많이 하는데 어르신분들이 잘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도 도움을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바로 그게
예,
네,
공익형입니다.
예.
맞습니다.
공익형. 예,
예.
네, 기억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정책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확대되거나 변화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예, 많이 있습니다. 장애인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일자리가 있는데요. 일자리도 있고 또 활동보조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최중증 발달장애에 대한 대량 돌봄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같은 경우 활동보조가 있습니다. 한 우리가 스스로가 일상을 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활동 보조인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도움을 드려가지고 그분이 낮 시간 동안 저녁 같은 경우를 자유롭게 도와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네.
금년 같은 경우가 십일만 오천 명 정도에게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내년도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사천 명, 구천 명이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국가유공자 같은 분들한테 지금까지 서비스 제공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국가유공자에 대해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 있고요.
아.
단가가 시간당 단가가 만 오천오백칠십 원인데 내년도에는 만 육천백오십 원으로 단가도 올릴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예.
그 두 번째가 최중증 발달장애인에 대한 여러 돌봄입니다.
네.
우리가 보면은 지금 발달장애인 같은 경우가 가장 많이 있는데 한 이십육만 명이 있습니다.
예.
이십삼만 명은 발달장애고 삼만 명 정도는 옛날에 보시다시피 우영우 있었잖아요. 예, 우영우 같은 자폐성 장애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분들을 사실은 발달장애를 돌보는 것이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최중증 발달장애에 대해서 주간 서비스, 또 그룹형 서비스, 또 스물네 시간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예.
이 중에 하나 소개드리면 스물네 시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 보게 돼 있죠. 스물네 시간 동안 시범 돌봄 사업을 전국으로 확대를 합니다. 지금은 광주에서만 하고 있는데 이십 명을 확대하고 있는데 내년도에는 열일곱 개 해가지고 삼백사십 명을 확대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지난번 여기를 가보게 되면 참 눈물 납니다.
아.
진짜 그 우리 발달장애인에 대해서 낮 시간 동안에는 밑에 있잖아요. 장애인 복지관 같은 데에서 전문 인력 같은 경우가 낮 시간 동안에 해주고요.
네.
저녁에는 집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면 그 생활 보조 하시는 분들께서 보통 두 명 정도가 있는데 그분들을 잘 예, 케어를 해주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한 일주일에 한 오, 육 일 정도는 여기에 시설에서 있다가 주로 이제 한 명, 두 명 보는 데죠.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는 부모님께 가가지고 이제 써 같이 부모님과 같이 지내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부모님들이 만나보니까 정말로 이렇게 좋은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도 경제활동할 수도 있고 또 아이를 또, 또 주말에 볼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서비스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많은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이렇게 최중증 발달장애에 대해서는 잘 돌볼 수 있는 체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일자리거든요.
예.
지금은 삼만 개가 금년에 일자리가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내년에는 이천 개 늘려가지고 삼만 이천 개의 일자리를 저희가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예.
특히 이제 발달 장애인들을 그리고 있는 이제 부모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제 경제 활동을 하면서 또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보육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지금 말씀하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음, 그렇습니다. 그분들의 가장 큰 소원이 우리 아이들보다 하루 더 살고 싶다. 그런 겁니다.
아, 네.
내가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들어, 음, 저 돌아가시게 되면 우리 애는 누가 돌보나 그런 걱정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걸 저희가 잘 국가에서 쌓아안고 약자 복지 차원에서 잘 만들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약자 복지 관련한 정책, 취약계층, 그리고 또 어르신들, 그다음에 장애인들 이렇게 살펴봤는데 또 하나의 약자 계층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돌봄이 필요한 청년들에 대한 지원이군요. 내일, 내년부터 이런 부분이 좀 확대되죠?
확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저희가 그 청년들이 우울증들이 많이 있고요.
네.
보통 이십 대는 네 명 중 한 명 정도가 있고 삼십 대는 다섯 명 중 한 명 정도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보통 이제 그 오형제, 사형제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형제들 간에 이렇게 잘 어울려 살다 보니까 이제 사회라든지 또 관계 맺음이 능숙한데 요즘은 관계 맺음이 상당히 어리숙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가족 돌봄 청년입니다.
네.
가족을 돌보는, 주로 어머니라든지 때로는 할머니가 아프신 경우입니다. 그런 청년들을 잘 돌보는 건데 저희가 이천사백 명에게 연 이백만 원 정도의 그 자기 돌봄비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십만 원씩 네 번에 걸쳐가지고 오십 나눠주게 돼 있는데요. 아, 이분들 얘기 들으면 여러 가지로 저희가 할 게 많이 있습니다. 한부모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 같은 경우에는 애가 크게 되면 자립할 수 있는데 사실은 가족 돌봄 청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또 할머니 돌아가시게 되면 이미 자기는 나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예.
이걸 잘 돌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자립준비 청년들이 하나에 이천 명 정도가 나옵니다. 이분, 이 청년들이 있는데 이 청년들이 만 천 명쯤 있거든요. 이 자립수당을 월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인상을 할 계획으로 있고요.
예.
또 하나 이분들이 지금 저 지난번에 한번 같이 만나보니까 보통 십팔 세가 넘게 되면은 옛날에는 퇴소를 했었는데 지금은 본인 의사표시를 하게 되면 오 년을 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중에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학교를 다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그, 그 뭐랄까 보육원에 계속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분들에 대해서 직업활동 교육도 시켜야 되고, 또 하나가 갑자기 이제 자기가 이제 퇴소를 나가 있는데 갑자기 아픈 경우가 있는 겁니다.
아, 네.
어려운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이 그럴 경우에는 명절이라든지 때로는 집에 와서 뭐 잠시 쉬기도 하고 때로는 한 달에 한 육 개월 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돌봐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처럼 이렇게 어려운 상태에 있을 때는 잠시 단기간이라도 와서 좀 쉴 수 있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내년도에는 그런 정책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자립준비 청년들이 어렵고 힘들 때 단기간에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 갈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고립 없는 청년들에 대해서 많이 있습니다.
네.
이게 히키코모리를 하기도 하는데 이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태조사도 했었거든요. 실태조사 결과도 발표를 하고 대책도 마련하고 또 하나는 마음 건강이 어려운 청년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청년들에 대해서 지금 만 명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데 보통 그 한 시간씩 열 시간 열 번에 걸쳐서 그런 상담을 해주게 돼 있거든요.
네.
이런 상담을 더 확대를 해가지고 내년도에는 전 국민 마음 건강 서비스를 저희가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나이대가 다양하잖아요.
예.
한 보면은 한 삼만 오천 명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확대를 해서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저 청년 내일 저축계좌라고 그래가지고 십만 원을 본인이 내게 되면 정부에서 삼십만 원을 넣어가지고 삼 년 하게 되면 천사백사십만 원을 드리는 그런 사업도 있거든요.
네.
지금 구만 명인데 내년도엔 십삼만 명까지 확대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그런 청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삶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또 강하고
맞습니다.
예, 예.
또 부모님들도 이렇게 많이 보육, 그러니까 같이 채 어르신들을 함께 이제 하다 보니까 지금 마음으로 좀 많이 힘든 그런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책적인 지원들이 지금 많이 앞으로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던 수원 세모녀 사건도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아, 맞습니다. 예.
이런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복지 사각지대 노인분들을 위한 정책 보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지난해 칠월 달이죠. 수원 세모녀가 사망을 하셨잖아요.
네.
화성에 있는 분들인데 수원에 오셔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채무 때문에 오셨는데요. 아, 저희가 십일, 십일월 달에 그런 사각지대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차근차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빅데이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마다 그 이 개월마다 보통 이렇게 하게 돼 있는데요. 하게 되면 보통 한 이십만 명 정도를 이렇게 선정을 합니다. 근데 이거 단전이라든지 단수라든지 단가스, 건배로 차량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 선정을 하게 돼 있는데 이거를 마흔네 개로 늘렸습니다. 예를 들면 실직 정보라든지 또 때로는 그 여러 가지 채무 정보 같은 거 그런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발굴하게 돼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여러 가지 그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하기도 합니다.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 그 해가지고 처음에 전화를 이십만 명 먼저 드리는 겁니다. 드려가지고 하기도 할 그런 걸 가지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복지등기 사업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이제 뭐랄까 십오만 명 이렇게 나와 이십 명 나와 있잖아요. 먼저 등기를 보내는 겁니다. 등기를 보내서 등기를 받게 되면 그 이제 문제가 없는 건데 확인하는 거죠.
네.
집배원분들이 가시는 건데 집배원분들도 한 만 팔천 명 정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책을 가지고 있는데 그 제가 지난번에는 저 금호동에 가봤습니다.
예, 예.
금호동에 가봤는데 여러 가지 그 책 활용할 수 있는 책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그 우리 뭐랄까 교회에서 그 우유를 배달해 주세요. 그 우유를 두 개를 드립니다.
아, 네. 예.
두 개를 드려가지고 이제 월 수금이 되겠죠. 그래서 가봐서 두 개가 다 없어지게 되면 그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예.
근데 이 보니까 우유가 두 개가 들어있을 경우에는 사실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다시 좀 발굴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 요구르트를 또 매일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또 어디 같은 경우에는 신문을 배달을 해가지고 신문을 가져가시면 신문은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저희가 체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보면 그 우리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잘 발굴도 또 해야 되겠지만 그 주위에서도 또 사실 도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부탁을 드리는 것이 보면 그 우리가 동사무소 직원들이 가서 열심히 체크를 또 하고는 있거든요.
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위에 있는 이통 반장님이라든지 또 임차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 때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구르트를 주신 분들이라든지 또 우유 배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알려주시게 되면 저희가 빨리빨리 그분들에게는 긴급복지제도도 주기도 하고 또 생계비 주기도 하고 그런 걸 잘 할 그럴 계획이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다시는 정말로 아무리 좋은 서비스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발굴이 안 되거나 모르면은 아무 쓸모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제도를 잘 만들고 또 이런 사각지대가 없도록 잘 발굴을 해가지고 두텁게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약자 복지의 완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예.
참 이제 많은 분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말에 특히 이제 나눔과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요. 내년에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를 오늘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주변에 관심도 필요하고 정부의 지원도 확대가 되기 때문에요. 좀 더 따뜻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보건복지부 이기일 일 차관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